자, 강의 들어갑니다. 오늘은 드디어 단타 강의 첫날입니다. 단타, 이번 달 같이 훈련하실 단타 에, 기법은 이른바 신고가 눌림목 기법. 에, 오늘은 맛배기를 봐드리고, 매일 오시면 검색식까지 얻을 수 있어요. 음, 매일 오시면. 신고가 눌림목 기법입니다. 신고가 눌림목. 자, 신고가가 왜 잘 가는지는 아시죠? 신고가. 왜 잘 가요? 신고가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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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고가가 왜 잘 가요? 음, 매물이 없어서 잘 가죠. 매물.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차트를 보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야 되죠. 세력의 의도를. 그쵸? 음. 세력이 더 갈 건지 안 갈 건지, 음, 그러면서, 어, 모멘텀이나 또는, 음, 거래량이 빵빵 터져있는 종목, 요런 종목 같은 경우 세력이 더 올리려고 하는 의도가 있겠죠. 그쵸? 어. 그래서 보통 보면은 상한가 갔던 종목이나 뭐 이런 종목도 좋고요. 어쨌든 위에 매물대가 없는, 어, 위에 매물대가 없는 종목인 경우 더 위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죠. 그쵸? 음, 이런 종목을 공략하는 건데, 이런 종목인 경우 전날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장대 양봉이 있죠. 장대 양봉이 나오고, 아니면 뭐 눌러줬다 다시 가는 것도 있고, 어제, 어쨌든 최근 전고 사십 일 이상을 봅니다. 일단 사십 일 이상, 두 달이죠. 사십 일이면, 그렇죠? 전고를 돌파하는, 강하게 돌파하는 종목인 경우 예, 눌러줬다가 다시 갈 수 있다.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개미들의 심리를 먼저 볼게요. 개미 심리. 개미들은 무슨 심리가 있을까요? 예, 여기서 들어간 개미들은 이렇게 쭉 올라갈 때 무슨 심리가 있을까요? 올라가면 팔아야지. 어, 본전 심, 어쨌든 본전보다 더 올라가니까 올라가면 팔아야지. 그쵸? 음, 올라가면 팔 거야. 그쵸? 어, 그 전날 상한가 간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가면 나는 팔아야지. 그쵸? 그래서 눌러주는 거예요. 자, 내가 지금 한 십 퍼센트 수익이 나고 있어. 어? 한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고 있어. 그럼 어때요? 어, 팔죠. 그쵸? 팔면은 주식은 떨어지게 돼 있죠. 쭉. 음. 보통 개미들이 쭉 팔 때 세력들이 바로 올리진 않아요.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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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이게 중요합니다. 왜 세력들이 바로 올리질 않을까요? 어? 다 수익 실현하는 개미들을 기다려줍니다. 네, 수익 실현하는 개미들을 기다려주고, 네, 그 말도 맞아요. 네. 또, 어, 세력들도 어떻게든, 음, 싼 가격에 살라고 그러죠. 네. 계속 올리는 것보다 싼 가격에 살라는 거죠. 네, 그렇죠. 음, 떨어지는 물량을 다시 받고 올리는 거죠. 자, 이게 원리예요. 그래서 세력의 심리는 뭐예요? 난 더 올려 팔 거야. 난 더 올려서 팔 거야. 어, 여기서 팔면 안 돼. 난 더 올려서 팔 거야. 그래서 요게 이제 서로 부딪히는 거죠. 개미들은 좀 더 올라가면 팔아야지, 팔아야지, 팔아야지 하다가 수익이 어느 정도 실현되면, 그쵸? 그래서 보통 신고가 가는 종목이 초반에 쭉 올라가요. 그때는 이제 돌파로 잡는 거지만, 올라갔다가 눌러주는 거. 예. 어느 정도 개미들이 빠지면 안정이 되고, 분봉에서 보면 옆으로 기다가 다시 올리는 거죠. 이게 바로 신고가 눌림목의 원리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기본. 자, 오늘, 오늘 우리 종목 가지고 한번 볼게요. 오늘 오전에 우리 수익 많이 냈죠. 자, 볼게요. 첫 번째 종목이 뭐였어요? 오늘 첫 번째 종목 음? 종목 뭐였어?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아, 에이프로젠. <laughs> 자, 에이프로젠 제약. <laughs> 아, 이렇게 기억력이 안 좋아. 음. 이거 에이치백 했더니, 땡. 음, 에이프로젠 제약. 자, 이거 보시면 어제 상한가 같죠? 자, 차트를 오 분봉을 좀 이렇게 볼게요. 더. 음, 어제 상한가 갔었죠? 어. 그리고 오늘 갭을 띄웠어. 일단 갭을 띄운다는 거는 중요한 거예요. 이 갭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갭을 띄운다는 거는, 음, 일단 더 올리려는 의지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우리 어느 타점이 들어갔어요? 제가 분명히 여기 내려오면 잡아도 된다고 그랬죠? 음, 꼬리 잡기, 신고가 눌림목. 그쵸? 내가 분명히 천구십 원 이하로 잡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근처에서 잡아도 상관없고요. 음. 자, 어때요? 오전에 여기서 잡으니까 상가버렸죠? 네. 천구십 원에서 천칠십 원 사이, 그쵸? 수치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네. 그냥 상가버렸죠. 자, 이것도 보면은, 음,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사십 일 신고가. 사십 일 신고가가 나왔죠. 어, 두 달 동안에 매물대가 없어요. 쭉 계속 떨어지고. 그리고 얘는 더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개파락 해가지고 바이오주들 떨어질 때가 왕창 떨어졌잖아요. 그 다음에 살짝 사주고 또 이렇게 확 떨어졌잖아요. 그쵸? 음. 얘는 보면 전체적으로 거의 육 개월 매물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오 개월 매물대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쵸? 사람들이 보통 여기서 갖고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급락하면 반은 팔죠. 오십 퍼센트의 개미들은 팔어. 근데 살짝 올렸다가 또 이렇게 떨어지면 어때요? 아이구야 하면서 도망가죠. 자, 요런 상태를 우리는 매물 공백이라고 그래요. 매물 공백. 음. 매물이 공백이 이렇게 나온 상황에서, 상황에서 누군가 돈이 들어왔어요. 여기를 보시면 누군가 돈을 집어넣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상한가를 보냈어. 그러면 그냥 한번 상한가 가고 끝내진 않겠죠? 네, 그쵸. 음. 일봉을 잘 보시면 여기 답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눌러줄 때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요거는 오 분봉으로 보시면 네, 요렇게 오분봉으로 보시면 이게 지지와 저항이 나오는 자리예요. 지지와 저항이 나오는 자리, 그렇죠? 음, 그래서 요 꼬리 말고 바로 상갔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무슨 십오 퍼센트인데 들어가, 그런 건 상관없어요. 어, 십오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세력의 의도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 쪽 뭐 오늘 또 요거랑 또 하나 뭐였죠? 앱타바이오였나요? 두 종목 오후에 드렸는데 둘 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죠. 옙타바이오인가 앱타바이오인가 뭐야 이거? 옙타예요? <laughs> 나 이제까지 앱타인 줄 알고 있었네. 음. 음. 초보를 벗어나지 못하는. 공부하셔야죠. 네, 공부하셔야죠. 뭐 어디 갔노? 음? 뭐야? 앞타네. 나 이제까지 앱탄 줄 알았더니 앞타였군요. 음. 자, 요것도 보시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참, 타점 어디다? 만 팔천오백 원. 정확하게 여기서 바로 올라갔죠. 음. 이렇게 쭉 올라갔단 말이야. 거의 상한가 같이 요것도 십 퍼센트 수익이 났죠. 요것도 보시면, 자, 요거는, 아, 요거는 이평선하고도 관계 있는데, 뭐, 이평선까지 하면 그렇고, 음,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십 일 신고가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신고가, 사십 일 신고가 찍고 눌러줬다. 요게 뭐다? 어, 요게 수익 실현하는 개미들이 빠져나오는 거다. 그렇죠? 오늘 같은 경우 아니면은 뭐 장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타점을 정확하게 들어간 다음에 쭉 이렇게 올라갔죠. 지금 다시 눌러주는데, 어, 요거는 오후에 눌러주는 거는 세력의 의도예요. 요거는 나중에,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음. 어쨌든 신고가 종목은 일단 한번 눌림목 나온 다음에 올라갈 확률이 많아요. 두 번째는 들어가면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예, 오후장에 들어가면 안 돼요. 오전장에 하는 거예요. 오후장에 들어간 눌림목은 따로 있어요. 음, 아시겠죠? 예. 예, 오늘 그래서 오늘 제 리딩을 따라 하신 분들은 분명히 수익이 나셨을 거예요. 그쵸? 음. 자, 오늘은 음, 여기까지. 예. 내일 또 이어서 할 거예요. 어, 단타기법. 그리고 제가 이거를 검색식까지 만들어 드려요. 내일 검색식 만들어 드릴게요. 예, 내일 꼭 오세요. 내일 검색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걸로 훈련을 하는 거예요. 훈련을. 아셨죠? 예. 자, 기법 강의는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